남고는 워낙 이제 아시지요. 남학생들은 단어 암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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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한다는 것을. 안녕하세요. 케이엔에스의 박진아 강사입니다. 이제 봄학기를 향해서 이제 제가 진정한 봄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대치권에 있는 주요 사 대 학교, 남고죠. 휘문, 중동, 단대, 그리고 경기고에 대해서 제가 고등학교 내신의 어떤, 어, 변화된 부분들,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고, 어, 사 대 학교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사실은 몇 개 학교가 더 들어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사 대 학교와 비교해서 또 이제 제이 안, 제삼 안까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특이성이 있는 학교들은 제가 기입을 한번 해보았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첫 줄 같은 경우에는 아, 내신이다 라고 했을 때 문법, 그리고 어휘, 서술형 세 가지 영역이 가장 우려되고 걱정하고 있는 부분일 것 같아서 그 영역에서의 조금 까다로운 어려운 학교들은 어디일까 하고 적어보았는데요. 먼저 그럼 우리 가운데 있는 부분부터 볼까요? 어휘 능력이 중요한 학교. 이제 어머님들께서 아, 우리 아이가 단어를 어, 그냥 감으로만 푸는 것 같아요 하면서 걱정하시는, 특히 이제 남학생들의 학부모님들께서는 어휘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사 대 학교 중에서 자사고에 속하는 휘문고와 중동고 같은 경우에는 이 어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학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교재 난이도가 높은 학교와도 또 연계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올해 또 이 사 대 학교들의 부교재가 많이 변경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교는 난이도 자체가 올라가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예 사용하는 그 교재의 어떤 성향, 특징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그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할 때 이 자사고에서 운영하고 있는 내신 부교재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고등학생들이 많이 푸는 수능형 부교재가 아니라 고등 내신 부교재이지만 오히려 토플 유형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원내에서는 지금 텝스 어휘를 주로, 그래서 이 학교를 희망하는 학생들의 어떤 최상위 클래스, 저희 의대 프리미엄 반이라거나 이제 그런 반에서는 텝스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수능보다 더 좀 높은 어떤 수준의 어휘의 학습을 어, 좀 필요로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사실 이제 문법과 서술형일 텐데요. 사 대 학교를 제가 적지 않았다고 해서 사 대 학교가 반드시 문법은 쉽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거예요. 남고와 여고를 통해 봤을 때 상대적으로 여고보다는 남고의 문법이 조금은 평이한 것은 사실입니다. 상대적인 개념으로서 조금은 평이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지 사실은 여고의 어법이 아주 까다롭고, 어, 굉장히 깐깐하고 꼼꼼하게 냅니다라는 말씀을 좀 돌려서 저는 작성을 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등학교 내신인데 문법이 중요하지 않은 학교란 것은 사실상 일반고 자사고라면 없을 것입니다. 단 한 학교도, 심지어 저희가 대치권 이외에 뭐 심지어 강남 삼 구 이외의 다른 지역으로 진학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내신이기 때문에 문법만큼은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상대적으로 여고에 비해서 이 대치권에 있는 주요 남고들의 내신은 어, 문법 상대적으로 네, 조금은 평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 오히려 사 대 학교보다는 이제 중동을 일지망으로 희망하고 있는 학생들이 사실 중산고 또 이제 이지망으로 많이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이제 남고 중에서는 중산고가 조금 문법을 많이 까다롭게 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법 실력이 조금 뛰어나다, 아니면 우리 아이가 문법이 부족하다 다른 친구들보다 라고 하셨을 때는 이제 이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문법과 독해 실력을 모두 다 요구하고 있는 서술형의 변별력이 가장 어렵고도 핵심인 학교를 제가 단대부고와 경기고 두 개 학교를 작성을 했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매년 서술형이 어려운 학교입니다. 심지어 여고를 포함해서도 저희가 항상 단대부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남고기 때문에 경기고를 한 학교 추가해 보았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단대부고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인 수치로도 저희 대치권에 있는 학교 중에서도 유독 서술형이 많이 까다로운 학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어, 애초에 기출되는 문항수가 좀 적습니다. 적은데 그 중에서 서술형의 비중이 꽤 큰 편이고, 그리고 서술형을 단대부고의 스타일이라고 하면 단대부고 같은 경우에는 지문 하나를 주고 두 개의 서술형 문제가 연결되어서 출제를 되는 형식이 몇 년째 계속 고수되고 있는 단대부고만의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중에 뭐 예를 들어 이 점, 오 점 이런 식으로 배점이 들어가서 한 지문에 무려 칠 점에 해당하는 그런 서술형 문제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한 문제도 아니고 여러 문제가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이 사실 단대부고를 어, 지망하는 학생들이 꼭 반드시 기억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서술형이라고 했을 때 어, 그냥 문법 잘해서 영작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단대부고의 서술형은 독해 실력도 좀 같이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체로 어, 저희가 영작이다라고 하면 우리말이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단대부고 같은 경우에는 마치 빈칸 추론처럼 어떤 특정한 부분이 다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래 하단에 단어를 주는데 그 단어를 모두 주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열두 단어짜리 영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뭐 여기는 이제 한 일곱 단어나 다섯 단어 정도를 준다거나, 그리고 뭐 어떤 단어는 변형하시오, 어떤 단어는 중복해서 쓰시오처럼 조금 더 디테일한 조건이 붙는 경우가 있어서 학생들을 굉장히 좀 괴롭히고 있는 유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제가 경기고는 왜 추가했느냐? 어, 경기고와 단대부고의 서술형의 난도를 말하면 당연히 단대부고가 훨씬 어려운 것은 맞고, 경기고의 경우에는 성실히 공부한 학생들이 풀 수 있는 어떤 배열이나 혹은 영작 수준의 어, 문제들이 출제되는 건 맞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사 대 학교를 놓고 봤을 때 경기고의 서술형을 조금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될 이유는 뭐 제가 여기 문항수가 많은 학교에도 또 연계가 될 수가 있는데요. 전체 문항 중에 삼분의 일 정도, 한 삼십 퍼센트대 정도의 어, 출제 비중을 어, 서술형이 차지하고 있고, 그 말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서술형 문항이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아무래도 서술형은 좀 푸는데 오래 걸리잖아요. 그런데 이 경기고 같은 경우에 서술형을 천천히 아주 힘겹게 푸는 학생이 만약 진학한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다른 학교에 진학할 때보다는 본인의 좀 취약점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조건을 가지고 있는 출제 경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사고와 일반고 사 대 남고 중에서 제가 두 개를 나눠서 첫 줄을 좀 정리해 보자면, 어휘를 좀 강조하고 있고 어, 상당히 좀 수능의 어떤 고난이도 수준 이상의 어휘가 필요하다. 자사고, 휘문고와 중동고라고 말씀드리고, 문법 중에서도 특히 독해와 연계한 어떤 서술형의 변별력이 주어지는 학교들이다. 일반고, 단대부고와 경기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은 첫 번째 줄이 가장 중요했던 부분이죠. 두 번째는 이제 그 외의 내용들인데요. 어, 저희가 일반적으로 중학교 내신이라고 하면 뭐 거의 문법을 기반으로 한 약간의 독해 실력도 좀 요구하는 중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내신이다라고 보신다면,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좀 특수한 범위가 출제되는 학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듣기가 출제되는 학교입니다. 물론 이제 여고 또는 이제 일부 남녀공학에서도 듣기는 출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 학교들과 휘문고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그 학교들은 수능 듣기를 출제를 하죠. 물론 뭐 dictation에서 연음을 이용하여 굉장히 까다롭게 낸다거나 아니면 뭐 문제를 실제 시험 범위에서 변형을 해서 낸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휘문고의 좀 까다로운 점이라고 한다면 수능 듣기가 아닙니다. 수능 듣기가 아니고 뭐 저희가 예시로 좀 들어드리면 이제 씨엔엔 뉴스와 같은 또는 이제 테드 스피치와 같은 어떤 모놀로그라고 하죠. 한 사람이 계속 스피치를 하는 영, 어, 음성을 듣고 일정 문제를 풀어내야 하는 그런 형태의 어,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는데, 어, 저희가 알기로는 스크립트 뭐 아니면 어떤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물리적인 어떤 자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휘문고를 진학하는데 듣기 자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러면 다른 친구들보다는 조금 불리한 입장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중삼이 아니라 이제 더 어린 중이나 혹은 우리 중일 아이를 둔 학부모님들께서 휘문고 진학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어, 듣기 부분을 조금 집중해서 공부시켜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양한 뉴스 청취를 좀 dictation도 해보고 내용을 잘 정리할 수 있는지를 좀 훈련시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단어장을 사용하는 학교라고 되어 있는데, 남고는 상대적으로 워낙 이제 아시지요. 남학생들은 단어 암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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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한다는 것을, 네, 지금 남녀 차별을 한 것은 아니고 저희가 이제 오랫동안 지켜본 바에 의하면 사실은 남학생들은 조금 암기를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단대부고의 경우에는 단어장의 부교재가 지금 몇 년째 동일한 책으로 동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꼼꼼하게 단어 암기를 좀 지속적으로 해줄 수 있는 친구들이 단대부고에 간다면 유리할 수가 있겠죠. 제가 경기고를 플러스해 두었는데 올해 이 사 대 남고들이 좀 책이 많이 변경이 됐어요. 그런데 경기고가 단어장을 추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고를 지망하는 학생들도 어휘 암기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야겠죠. 그리고 이 경우에는 아직 미정입니다만 제가 이십삼 년이라고 그래서 작성한 이유가 있어요. 대부분 지금 내신 부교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외에 모의고사 지문이 더 출제가 될런지의 여부는 아마 이번 삼월 이십팔일 삼월 고일 모의고사의 전후로 학교들이 발표할 것 같은데요. 현재로서는 아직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작년의 예시를 들어보자면 지금 여기 있는 사 대 학교가 아니죠. 제가 중산고와 영동고의 예시를 적어드렸는데 이 학기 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이럴 때 이제 저희가 구월에도 고일은 모의고사를 보고 이제 십일월에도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해당 모의고사의 일부 지문 혹은 몇 번에서 몇 번까지 이런 식으로 출제하기도 하는 학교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저희 대치권이나 강남 삼 구에 속해 있지 않은 어, 지역에 계시는 학부모님이 계신다면 일반적으로는 고등학교 내신에서는 예, 그 내신 기간 중 진행되는 모의고사의 지문은 주로 출제가 되는 편이기는 합니다. 다만 고일 난이도라는 점, 고일 모의고사에서 주로 출제를 하니까요. 그래서 지문 자체가 어려운 것은 아닌데 문제는 이제 저희가 이런 어법이나 서술형 또는 어휘의 변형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만약에 공부를 해야 한다면 단순히 고일 모의고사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까다로워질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마지막 줄 보시면 이것도 우리 학생들을 괴롭힐 만한 요소인데요. 문항수가 많은 학교? 왜냐하면 뭐 중학교 내신 많아봤자 뭐 한 서른세 문제, 근데 객관식은 좀 쉽지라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많이 생각을 하죠. 그래서 금방 풀고 뭐 어려운 문제도 한번 검토하고 오엠알도 검토하고 막 전 엎드려 잤어요. 막 그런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고등학교 중에 문항수가 많다라고 한다면 한 지문에 한 문제씩 출제가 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시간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되는 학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중동고와 중산고가 대표적으로 문항수가 많이 나오는 학교입니다. 거의 삼십 문제 후반대, 예, 서른일곱, 서른여덟 이렇게 넘어가는 거의 마흔 문제 가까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공부가 철저하지 않은 학생이 시간까지 부족해진다? 굉장히 불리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경기고는 중동이나 중산보다는 조금 뭐 출제의 문항수는 적다라고 할 수는 있겠으나 그래도 삼십 문제가 넘죠.
그런데 예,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분량이 모두 서술형으로 출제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지문 변형이 있는 학교도 제가 적어드렸는데 이 부분도 사실 여고와 남고에 좀 굉장한 차이는 있습니다. 여고는 사실 지문 변형이 굉장히 잦거든요. 그래서 여학생들이 단순 암기로는 또 해결할 수가 없고 굉장한 좀 언어적인 어떤 탤런트와 굉장한 노력과 성실성이 요구되는 부분인데, 남고의 경우에는 그에 비하면 아까 제가 문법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고랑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지문 변형은 좀 덜한 편입니다. 물론 절대적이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고, 또 이 역시도 뭐 학교가 이제 난이도를 조정하는 과정에서 뭐 특정 시험이 너무 쉬웠다거나 한다면 다음 시험에서는 변형을 주어서 뭐 변별을 좀 만든다거나 하는 경우는 좀 잦게 있는 편입니다. 근데 남고의 지문 변형이라고 한다면 제가 이제 작년 기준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보았는데, 뭐 어휘를 어 아마 사전에 연습이 조금 되었겠죠. 그리고 저희 학원의 내신반에서도 철저하게 이제 유의어나 반의어에 대한 학습을 시키니까요. 어휘의 변동을 주어서 지문을 변형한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문법적인 구문적인 요소들을 변형을 한다거나 하는 등의 좀 작은 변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 부분이 제일 관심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부교재의 난이도가 높은 학교, 원래는 이 설명을 드릴 때 저희는 항상 휘문고 예시를 들어드립니다. 휘문고는 몇 년 전 대원외고에서 썼던 교재를 쓰고 있습니다 라고 늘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변형됐거든요. 작년까지 한 이 년 정도 동일한 교재를 쓰다가 올해 이제 휘문고 변경이 되었는데, 제가 변경된 교재를 어제 한번 확인해 봤어요. 저희 휘문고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부탁을 드려서 아, 여전히 까다롭고 또 토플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난이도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신선하게 제가 괄호 안에 한 학교를 더 추가해 보았는데, 중동고는 이것이 이제 어떤 학생이냐에 따라서 절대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아, 별로 안 어려운데요 라고 말할 수는 있겠으나 제가 상대적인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의 중동고는 이제 테드 스피치 지문을 기반으로 한 예, 부교재를 사용을 했었죠. 그랬는데 이제 테드는 사실 중동고의 약간 시그니처 문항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비중도 차지하고 또 매년 같은 책을 사용을 해서 우리 중동고에 진학하는 학생들은 사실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도 굉장한 도움이 됐었는데요. 아주 몇 년 만에 교재가 바뀌었습니다. 교재가 바뀌었는데요. 어, 난도로 차 따지면은 당연히 휘문고의 교재보다는 조금 쉬운 건 사실이나 기존의 테드 스피치랑 비교해보면 어, 좀 까다롭습니다. 토플을 기반으로 한 장문의 형태의 글을 몇 단락으로 이루어진 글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중동고에 가는 학생들도 이제부터는 어, 조금 더 깊이 있게 지문을 더 다뤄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어, 진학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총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사 대 학교를 한번 분석해 보았는데요.
대체적으로는 교과서는 주로 두 과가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런데 휘문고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한 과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한 과가 일 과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한 단원을 네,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휘문고는 종종 그럽니다. 왜냐하면 사용하는 부교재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그래서 사실 전반적인 시험 범위 자체는 다른 일반고에 비해서는 조금 적다. 하지만 지문의 난이도가 어렵고 그 지문이 길기 때문에 그 단락을 다 마치 모의고사 지문처럼 끊어보면 네, 뭐 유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교과서는 한 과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부교재 같은 경우 제가 지금 화살표 처리하면서 변경된 부분들을 적어놨는데 원래는 이제 어, Advanced Reading Expert라는 교재를 사용했었지만 네, 한 이 년 정도 지나서 올해부터는 새로운 교재, 네, 뭐 On Point, 뭐 Reading and Critical Thinking Skill이라는 새로운 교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입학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한 결과로서의 기출문제를 지금 중삼 친구들은 이제 어, 연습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내년에 동일한 교재를 쓰게 된다면. 자, 그리고 중동고의 경우 앞서 말씀드렸던 기존의 저희 twenty-first Century Reading이라는 교재, 뭐 굳이 따지자면 사실 학생들용 교재 같지는 않고 생김새는 마치 성인들이 테드 들으면서 뭐 토론도 하고 뭐 에세이도 쓰는 이제 그렇게 생긴 교재 같이 생겼죠. 그래서 일명 저희가 테드톡이라고 부르는 네, 그런 교재를 몇 년 동안 썼었는데 올해 드디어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Reading Expert 투로 변경이 되었고요. 단대부고와 경기고는 일반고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알 수 있는 수능형 교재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변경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교재에서 이제 부스터로 단대부고도 변경이 되었고 경기고의 경우에는 이제 이비에스 교재를 주로 쓰다 보니 주로 기출 문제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수능 감작기에서 올림포스 고일 기출 문제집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네 개의 학교가 변경이 되었다. 그 말은 전년도 기출에서 얻어야 할 부분은 유형학습이겠죠. 지문은 이제 변경이 되니까 유형학습에 조금 더 가까이 저희가 접근할 수가 있겠고 또 올해 기출을 풀면서 어, 그 지문에 대한 학습도 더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특이사항은 휘문고 같은 경우 듣기가 이제 뉴스 청취 추가되는 부분이 있고 이 해당하는 교재의 지문 난이도는 저희 대치권 인근 학교 중에서 일반고 자사고를 포함한 학교 중에 단연 난이도가 가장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중동고가 가장 좀 많이 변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원래 하던 테드 지문에서 토플형 독해로 바뀌면서 지문의 난이도 자체가 상대적으로 상승했다라는 부분은 가장 큰 변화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대부고는 사실 어떻게 보면 변화가 제일 없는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단어장은 워드마스터 하이퍼 이천, 우리 워드마스터 시리즈 중에는 좀 가장 까다롭고 어, 우리 수능의 고득점을 노리는 친구들이 많이들 이제 자기주도적으로도 암기하는 책이죠. 몇 년째 계속 동일한 상황이라 지금 독해 교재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변경된 독해 교재의 경우에 제가 느낄 때에는 사실 조금 어려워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경기고의 경우는 바로 보아도 쉬워졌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이제 아예 모의고사 기출문제가 모여있는 이제 그 올림포스 문제집을 어, 결정을 해서 사용을 하십니다. 고일 기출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는 수월한데요. 아마 이것이 수월해졌기 때문에 단어가 추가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대부고에서 쓰는 책보다는 조금은 쉬울 수도 있는, 네, 그러나 동일한 시리즈로 되어 있는, 네, 그런 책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아, 그러면 교재가 매년 바뀌나요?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학교에 따라 조금 다른데요. 대체적으로는 한 이 년 정도 사용을 하고 바꾸는 것이 좀 평이한 어떤 보편적 상황인데, 학교에 따라서는 네, 매년 바뀌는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보여드렸던 뭐 어떤 모의고사가 추가된다거나 하는 부분은 그렇게 되면 매 시험마다 새로운 모의고사가 추가되는 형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